아, 자, 늦게 영상이 올라가서 대단히 미안하다. 음, 마이크 이상해가지고 실제로 세 문제를 다 찍어놨거든? 근데 마이크가 안 먹혀서 소리가 녹음이 안 됐어. 그래서 빡쳐가지고 여기 보면 보면 뭐 세 문제 다 찍혀 있어요. 막 풀이가 막 어? 요거까지 막 다 있는데 그냥 다시 찍게 됐는데 이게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 하게 돼 보니까 오늘도 약간 마이크가 이상하더라고. 그래서 그거 좀 잡고 하느라 좀 늦었습니다. 음. 자, 십육 번 상당히 쉬운 문제야. 근데 이건 네가 고일 수학을 같이 공부를 했으면 올해 <clears throat> 고일 수학을 공부를 했었으면은 맞아. 근데 고일을, 고일 수학 공부를 안 했다. 그러면 이건 알 수가 없어. 고일 수학 때 이런 거 한번 하거든. 우리가 지금 삼 차원을 투디로 낮춰볼게요. 그럼 지금 뭐냐면 이 직선을 포함하는 평면 중 점으로부터 거리가 가장 먼 평면, 그치? 직선을 포함하는 평면. 투디로 바꾸면 어떻게 돼? 직선은 점이 되고 평면은 직선이 되죠. 어떤 점을 포함하는 직선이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가장 멀 때가 언제인지를 생각해 보는 거야. 여기 A, B라는 점이 있어요. 이 점을 포함한 직선은 뭐 다양하게 나오죠, 그치? 그게 원점으로부터 가장 멀 때가 언제냐면 원점에서 이 그 점까지 그었을 때 이 선분의 수직인 직선이 제일 먼 거야. 얘를 좀 당겨봐. <laughs> 기울이면 이쪽으로 수직선이 가가지고 작아져요. 이건 그냥 그림으로만 봐도 알 수 있겠다, 그치? 이렇게 해도 작아지잖아, 그치? 길이가 짧아지기 때문에 그냥 이 점까지 수직거리가 제일 긴 거야. 일단 여기까지 됐지? 그럼 우린 이 투디를 쓰리디로 다시 확장을 해서 해석을 해야 돼. 그럼 뭐냐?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직선, 직선과 원점이, 원점을 수직으로 잇는 수직선이 필요해요. 이어주는 선. 직선과 원점을 어찌됐든 수직으로 이어줘야 되는 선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저 직선이 한 점을 이티 플러스 오, 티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이라 그러면 이게 직선이 한 점에 대한 위치 벡터가 되고, 그럼 예를 들면 이 벡터가 나왔다는 거 아니야? 지금 이 벡터가, 그치? 직선의 방향 벡터인 이, 일, 마이너스 이가 있잖아. 그 직, 원, 직선과 원점을 수직으로 이어주는 선이니까 직선이 이렇게 가면은 원점에서 이렇게 이은 방향 벡터가 수직일 거라고 생각하는 방향 벡터가 아니 위치 벡터가 얘고 직선의 방향 벡터가 얘니까 둘이 내적을 하면은 영이 나와야 돼. 그때 t값은 계산을 해놨는데 아마 마이너스 잠깐만 마이너스 이가 나올 겁니다. 근데 대충 뭐 넌 내가 봤을 때 넌 이 정도 들으면 풀 것 같긴 해. 결국은 뭔 거야? 점을 포함한 직선이 제일 멀 때는 이, 수, 이 점의 수직인 직선을 구하면 되니까 직선을 포함하는 평면이 제일 멀리 있을 때 그 평면은 뭐다? 음, 뭐다? 좀 정신이 없나? 미안해. 다시 찍다 보니까 막 머릿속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싶던 것들이 다 날아가서 풀기 전에 한번 풀어보고 찍어주는 건데 그때 막 어떻게 표현할지 정리했다가 그거를 한번 찍었다가 음성 녹음해도 안 돼가지고 다시 찍는데 그때 어떻게 준비했는지 다 까먹었어. <laughs> 무슨 말을 해주고 싶었는지. 그냥 보자. 지금 음, t가 마이너스 이라는 게 나왔다라는 건 우리가 얻은 게 뭐냐면 어, 직선과 원점을 수직으로 이어주는 선이 직선과 만나는 교점이야. 즉 일, 이, 마이, 플러스 이. 아, 이렇게 되네. 살짝 위로 올려서 이렇게 부리가 긴 게 아닌데 공간상에 직선이 하나 있고 원점이 하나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수직으로 가는 이 점이 일, 이, 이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 이, 이 선과 수직인 평면을 찾아야 돼. 이 벡터와 수직인 이런 거. 그게 제일 먼 거야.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제일 멀어. 그 거리는 요게 될 거고요. 그 먼 거리는. Understand? 이해되려나? 설명이 좀 부실했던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좀 급하게 찍느라. 일단 계속 가볼게요. 되게 짧게 끝났었는데. 그러면 그 평면 알파는 법선 벡터를 그냥 일, 이, 이로 하겠고 점을 일, 이, 이를 지나는 평면의 방정식이니까 x 더하기 이와이 플러스 이제트는 구다 라는 식이 나올 거예요. 그럼 이 평면과 일, 사, 삼 사이의 거리는 루트 구니까 삼분의 일, 일, 사, 삼, 육에서 구를 빼면 이렇게 다 지워지니까 이라는 거리가 나오죠. 내가 지금 뭐라고 설명했는지 정신이 없어. 오늘 일이 좀 많아가지고 한 열두 시간 가까이 일을 하고 와가지고 그런가 약간 기진맥진해서 말도 좀 이리저리 하는 것 같고 약간 지치네. 정신은 안 지치는데 혓바닥이 지쳐.
목도 약간 잠긴 것 같아. 일단은 답은 이예요. 그리고 점을 포함하는 직선이 제일 음, 가장 원점으로부터 멀 때에 대해서 알려줬으니까 거기서 아이디어를 따와가지고 이 문제를 풀어봐. 내 설명이 어려운 건가? 본인이 한번 정리해 보세요. 결국 요거고 투디로 봤을 때 요거다. 이 설명을 쓰리디로 확장시킨 거다 라는 개념만 갖고 계시면 될 것 같아. 다음 문제에서 봅시다.